안녕하세요, 여러분. 에이아이 강사 최왕규입니다. 오늘은 프롬프트 작성이 어려운 분들을 위해 Prompt Perfect라는 신기한 플러그인 프로그램을 소개하려고 해요. 많은 분들이 프롬프트를 명확하고 구체적으로 작성하는데 어려움을 겪곤 해요. 특히 페르소나, 과업, 문맥, 예시, 형식과 분량, 어조 등을 고려해야 하는데 이런 부분들이 초보자들에게는 쉽지 않죠. 그런데 Prompt Perfect를 사용하면 사용자의 간단한 지시로 필요한 프롬프트를 쉽게 만들어줍니다. 사용법은 정말 간단해요. 먼저 사용자가 프롬프트 작성을 지시하면 챗지피티가 필요한 정보를 물어봅니다. 예를 들면 주제나 목적, 대상, 결과, 형식, 추가적으로 고려해야 할 정보 등을요. 이어서 사용자가 챗지피티의 질문에 답하면 챗지피티가 스스로 프롬프트를 만들어내죠. 만들어진 프롬프트를 복사하여 입력창에 붙여넣고 필요하면 일부 수정하면 완성된답니다. 하지만 유의할 점은 Prompt Perfect는 유료 버전인 챗지피티 포에서만 사용 가능하다는 것이에요. 챗지피티 포를 사용할 수 없는 분들은 한글 사용이 가능한 뤼튼 홈페이지에서 프롬프트 허브에 있는 추천 프롬프트를 활용하거나 에이아이 스토어에 있는 달빛 프롬프트 닥터를 사용하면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 달빛 프롬프트 닥터는 사용자가 작성한 프롬프트를 교정하거나 보완해주는 기능을 제공하므로 초보자분들에게 특히 유용하답니다. 오늘은 프롬프트 작성을 쉽게 만들어주는 Prompt Perfect와 다른 유용한 도구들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여러분의 프롬프트 작성이 조금이나마 더 수월해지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